다음 코스. 넥스트 코스.
아, 이번에 웰컴 선물로 준비한 게 있는데 우산 양산이지만 모자에 끼는 양산입니다.
아, 이거 그거다.
아, 우와.
좋은 선물 감사합니다.
아, 아닙니다. 이제 이집트 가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유용하게 쓰겠습니다.
야, 새미야 이거 좋다.
와, 와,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다요.
제가 인천공항에서 <laughs> 이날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
야, 근데 이거 쓸만한데?
이런 날.
목 뒤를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딜로 가? 직진하시면 됩니다. 직진하시면 됩니다. 제가 앞으로 갈게요. 앞장설게요.
야, 여기가 시장보다 또 느낌이 또 틀리네.
와, 여기 되게 좋다.
와, 여기 진짜 어디 무슨 서부 영화에 나올 것 같아요.
시장하고. 야, 이거, 야, 이거 세트장 같아.
따라오시면 됩니다.
와, 우와.
와, 대박이다.